자, 반갑습니다. 삿갓이 나타났습니다. 훈장 김삿갓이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난고 선생 시 중에서 그 추야우음이라 가을밤에 우연히 시를 한 편 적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야우음이라 한번 또 써서 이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야우음이라 가을밤에 우연히 읊었다. 뭐를? 이 시를. 백운대수 백산정이라 야기주의 양묘정 양묘명이여 야수정신 통실벼 실암소시 입염정이라 라고 했죠. 숫자가 있으면은 또 이어서 있다라는 이야기를 늘 하는 이야기고, 백운내숙 백산정이라. 흰구름 날아와 푸른 산 정자에 잠자니. 푸른 흰구름이 날아와 푸른 산 정자에 와서 잠을 잔다. 야, 잠을 자니. 야기 추희 양묘명이라. 밤기운 가을 해포 모두 깊고 그윽하여라. 하하, 그윽하여라. 야수 정신 통실백이여. 들에 흐르는 물의 정기 방 안에 숨어들어 시리도록 서늘하고. 하하, 방이 엄청 추운 모양이네. 불을 안 떼준 것 같아. 불을. 실암 소식 입염정이라 그랬어요. 염청이라. 정이 아니고 넘청이네. 넘청이라. 시장에 잡다한 소식. 그렇게 시장에 떠드는 소리, 잡다한 소식, 발 속으로, 발, 이렇게 발천한 속으로 들어와 새롭기만 하구나. 그렇게 우리가 발이라고 하는 것은 안에서는 밖이 보이나 밖에서는 안을 보이지 않는 것이 이 발인데, 이 시정의 잡다한 소식 발 속으로 들어와 새롭기만 하구나. 밖에서 떠드는 소리가 새롭기만 하구나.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죠. 백운내수 백산정이라. 흰구름 날아와 푸른산 정자에 잠자니. 정자에 들어와 잠자니. 누가? 흰구름이 날아와. 하하하하. 푸른산 정자에서 잠자니. 야기 추희 양모명이라. 밤기운 가을 해포 모두 깊고 그윽하도다. 야수정신 통실백이여. 들에 흐르는 물의 정기 방 안에 숨어들어 시리도록 서늘하고. 하, 이건 참 이야기 묘하네요. 야수정신 통실백이라. 들에 흐르는 무리의 정기 방 안에 숨어들어 시리도록 서늘하고 방이 무척 춥다. 그런 이야기죠. 실암 소식 입정청이라, 입염청이라 이랬단 말이에요. 시정에 잡다한 소식 발속으로, 요 발속으로 들어와 새롭기만 하구나. 밖에 떠드는 소리가 다 들린다. 발속으로 싹 들어와서 이렇게 난고 선생은 추야우음이라 가을밤에 우연히 이렇게 시를 적었는데 이걸 내용으로 봐서는 시장이 서는 어느 한 집에서 잔 것 같은데 좀 방에 좀 군불 좀 떼줬으면 좋았을 텐데 나무 없다는 핑계로 또 불을 안 떼준 것 같아요. 엄청 추웠어, 내용으로 봐서는. 백운내숙 백산정이라 흰구름 날아와 흰구름이 날아와 푸른 산 정자에 날라와서 걸려 있는 것을 보고 잠자네 잠자니 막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약이 추희 양묘명이라 밤기운 가을 해포 모두 깊고 그윽하여라. 그렇게 밤 기운이 가을 해포가 이 추운 이야기예요. 서늘한 이런 이야기가 그윽하여라 이렇게 하는데, 야수정신 통실백이라 들에서 흐르는 물의 전기가 방 안으로 솔솔솔솔 숨어 들어와 시리도록 서늘하고 시리더라 것은 엄청 춥다 이 뜻이죠. 시리도록 서늘하고 실암 소식 입염청이라. 시정에 잡다한 소리 발속으로 들어와 새롭기만 하구나. 방에 가만히 있으니까 방은 춥고 냉기가 쑥쑥 들어오고 시장에서 떠드는 소리는 발속으로 들어오니까 새롭기만 하구나. 하하, 오늘 잠을 어떻게 자야 되나. 이놈들 시끄럽질 좀 않아야 되는데 너무나 시끄럽게 시장에서 노니까 이렇게 난고 선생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 추야우음이라 가을밤 우연히 또 한번 시 한 편 올리고, 나머지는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 오늘은 살아있는 훈장 삿갓도 목이 클클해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